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후곡마을 8단지 동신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학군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 중대형들의 움직임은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동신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바로 앞에 이 오마중학교와 오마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만 벗어나면 후곡마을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일산역까지 걸어가는데 한 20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고요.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434세대가 되겠고 주차 대수는 784대, 세대당 1.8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183% 적용이 됐고요. 여기는 그 중대형으로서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101.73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1년도 4분기와 22년도 1, 2분기에 최정점을 찍었죠. 그러다가 거래량이 없으면서 22년도, 23년도 1분기 때 저점을 찍고 거래가 지금 한 두 개 정도만 일어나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여기는 시세 현황을 정확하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19년도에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4억 5천, 최저가는 4억에 거래가 됐네요. 20년도에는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6억 3천, 최저가가 4억 6천8백에 거래가 됐고, 여기는 20년도 3분기부터 가격 상승을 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21년도에는 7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9천4백, 최저가가 6억 9천5백에 됐고요. 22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3백, 최저가가 6억 8천8백에 됐네요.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4천5백, 최저가가 5억 8천9백에 됐고요. 24년도에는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세 반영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지금 20년도 최고가가 6억 3천이고 23년도 최고가 거래된 것이 6억 4천5백, 20년도 가격까지 23년도에 조정을 받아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116.85입니다. 이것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0년도 서부터 가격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해서 22년도 정점을 찍고 다시 가격 조정을 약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다른 아파트와 달리 가격 변동이 크지 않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19년도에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5,500, 최저가가 4억 4천에 됐고요. 20년도에는 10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4천, 최저가가 5억 4천에 거래가 됐네요. 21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7억 3천에 됐고요. 22년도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4천, 최저가가 6억 6천 3백에 됐고 23년도에는 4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6천, 최저가가 6억 5천 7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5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7천 5백, 최저가가 7억 1,500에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물호가 나와 있는 것이 7억 2천이면 20년도 최고가와 거의 비슷하게 지금 가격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기는 아직 큰 편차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 거래가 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매물 나온 것으로 봤을 때는 최고가 대비 한 1억 2천 정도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134.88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2021년도부터 22년도 2분기, 3분기까지 가격을 정점을 찍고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23년도 초에 바닥권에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 7억 5천, 8억 요 중간에서 지금 가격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9년도에는 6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3천, 최저가가 5억에 됐고요. 20년도에는 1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4천, 최저가는 5억 3천에 됐네요. 21년도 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8천 5백, 최저가는 8억 2천 7백에 됐고요. 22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9억, 최저가는 8억 8천 5백에 됐습니다. 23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6천까지 가격 조정받았고 최저가는 7억 5천에 됐고 24년도 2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6천, 최저가가 7억 5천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7억 8천, 여기도 20년도 가격까지는 가격을 좀 조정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네요. 전용면적 164.52입니다. 이건 대형평수죠. 여기도 보시게 되면 2020년도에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약간 받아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20년도 가격 수준까지 거의 내려갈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죠.
19년도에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5천, 최저가는 5억 4천 5백. 20년도에는 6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4천, 최저가는 5억 1천에 됐고요. 21년도 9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22년도 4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9억 3천, 최저가가 8억 4천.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4천 5백, 최저가가 7억 2천 5백에 됐고요. 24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4천, 최저가가 7억에 거래가 됐네요. 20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고가 대비 약 한 1억 3천 정도, 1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현재 매물가는 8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8단지 동신아파트로 둘러봤습니다. 여기도 20년도 가격까지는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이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암울한 시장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산 같은 경우는 2020년도, 21년도 최고가 대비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집이 없는 분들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